하고 있어요. 잘 부려먹으십시오. 제가 잘 훈련시켜 놨습니다. 제가 제 수행비서 하던 사람 아닙니까? 제가 경기도지사를 하면서 별정직 비서관을 제 마음대로 뽑을 수 있는데 아무나 막 뽑을 수도 있지만 제가 청년 비서관을 하나 경력 없이 실력만 가지고 뽑자 이래가지고 학력, 경력 불문 민간 심사단을 구성해가지고 경쟁을 붙였습니다. 150대 1인가 160대 1로 합격해가지고 제가 청년 비서관으로 데리고 있다가, 아니 모시고 있다가 제가 선거 때 나와서 수행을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검단에 출마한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사실 말렸어요. 그거 쉽지 않을 텐데 갔다가 다시 돌아와도 와도 받아주겠다. 그랬더니 여러분들이 정말 압도적으로 지지해가지고 국회의원이 딱 되고 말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정말로 열심히 잘 해요. 잘 키워서 잘 부려먹기 바랍니다.